네, 하지만 아직까지 팬들이 원하는 성적은 거두지 못하고 있는 화성에프씨입니다.
네.
현재까지 일 승 일 무 일 패. 오, 네.
자, 앞쪽에서 끊어졌고요. 아크 정면 왼발 슈팅 골! 화성에프씨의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김창대 선수가 정말 날카로운 중거리 슛을 터뜨려줬습니다.
자, 앞쪽에서의 전방 압박, 상대의 턴오버를 유도했고 그대로 김창대 선수가 아크 정면에서 왼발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아, 본인이 아주 입맛에 맞는 딱 정확히 왔고 그 구석을 노렸습니다. 이것은 황규성 키퍼도 전혀 움직일 수가 없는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자, 이쪽에서 김호준 골키퍼 아, 선수가 실수가 한 차례 있었고요. 그리고 백승호 선수가 옆에 있는 김창대 선수에게 정확하게 잘 내줬었고 아크 정면에서 수비 사이에 정확한 왼발 슈팅을 보여줬었던 김창대였습니다.
이제 정규 시간도 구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화성에프씨가 볼을 지켜주고 있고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자, 앞쪽으로 패스 빠져나왔습니다. 루안! 루안이 공을 잡고 루안이 박스 안쪽에서 꺾어줬었는데 아, 들어갔어요!
오, 네! 아, 이게 들어가는군요.
자, 수비수 발 맞고 들어갔었던 이 루안의 패스, 이렇게 화성에프씨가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다시 더 거리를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루안 선수가 반대편에 들어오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cutback을 내줬고요.
네.
이 공을 김우홍 선수가 걷어낸다는 것이 골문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어, 루안 선수가 정말 박스 안쪽으로 잘 들어갔었고 욕심을 부리지 않고 슈팅을 하지 않고 패스를 선택을 했었잖아요.
네, 오른쪽에 들어가는 선수를 보고 정확하게 패스했습니다만 김우송, 김우홍 선수의 발에 맞고 파주시민축구단 실점하고 맙니다.
네.